접경 지역 주민들은 군사시설보호구역 등 각종 규제로 피해를 받고 있는데요. 이 지역의 정주 여건 개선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마을 활력 사업이 결실을 맺었습니다. 주민이 지역 자원을 발굴해 수익을 창출하는 주민 참여형 사업인 월롱다락카페와 마을 방앗간이 문을 열었습니다. 보도에 전병천 기자입니다.
파주시의 한 카페, 커피를 내리는 손놀림이 능숙합니다. 여러 사람의 주문도 문제없이 해결합니다. 카페에서 일하는 직원은 모두 지역 주민. 평범한 주부에서 바리스타로 도전하는 과정이 쉽지 않았지만 요즘은 하루하루가 즐겁습니다.
커피 머신기도 못 만지고 커피도 내릴지 모르고 커피도 구분 못하던 제가 이제 손님들이 오셔서 커피를 마시고 행복한 마음으로 마셔주시면서 칭찬해 주실 때 저의 보람을 느낍니다.
완성된 이 카페라떼를 보면서 어, 자신감도 생겼고 시니어로서 이런 뭐 커다란 직업은 아니지만 조금이나마 경제적으로 보탬이 될 수 있고.
경기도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경기 북부 여덟 개 시군을 대상으로 추진한 접경지 마을 활력 사업이 결실을 맺었습니다. 바로 최근 문을 연 월롱 다락카페와 마을 방앗간입니다. 평범한 마을 방앗간 운영으로 얻은 자신감을 기반으로 비어있던 이 층 공간을 카페로 새롭게 단장했습니다. 지역민의 참여와 경기도의 지원과 컨설팅, 그리고 지자체의 시설 조성 등으로 이뤄진 결과입니다. 특히 이 사업은 주민들이 직접 자원 발굴과 가공 판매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에 참여하고 수익은 마을 기금으로 환원하는 주민 참여형으로 진행됩니다.
마을 주민들의 화합뿐만 아니라 마을의 소득도 창출할 수 있고 어, 주민들의 일자리도 창출할 수 있는, 그리고 주변이, 아, 주변의 환경이 많이 개선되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단순한 마을 공동 사업을 탈피해 주민이 주도하는 자립형 성장 모델로 거듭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.